안녕하세요. 비전뉴스입니다. 저희는 비전학교 홍보대사를 맡은 서하은,
안예림입니다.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생활 속 발생할 수 있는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을 예방하기 위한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름에는 물놀이, 겨울철 빙판 미끄러짐 사고와 건조한 공기로 인한 화재 사고를 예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비전학교는 다양한 체험학습을 지원합니다. 평상시에 쉽게 접할 수 없는 자연 친화적인 활동으로 자전거 여행과 감자 캐기 체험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학교만의 문화이죠. 1년간 쌓아온 활동들을 종합하고 결과로 보여주는 기독교 문화 활동인 에스크와 밥상머리 예배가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이끌어가는 문화와 직접 기획하고 완성하는 무대로 1년간 쌓아온 활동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활동들과 프로그램들이 있었지만 전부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아쉽네요. 다음에도 학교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비전뉴스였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